목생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음,
묘목은 목생화가 그 의지 안에 별로 없어요.
네.
목생화의 의지를 별로 갖고 있지 않은 애가 묘목이에요.
음, 음,
근데 사화가 어때요? 끌어내는 거예요.
네.
목생화 이리 와. 어, 말려주면서 달래가면서 목생화로 끌어내는 개념이 어, 묘목과 사화예요.
어, 음, 음.
어, 천간으로 올려, 올려보라고. 을목과 병화잖아.
아, 그럼 바로 또 을목이.
그쵸? 을목이 성장하는 거죠.
예, 예.
그럼 묘목이 성장하겠네요.
아,
그러면 내 사주에 묘목이 뭐냐?
네.
라고 했을 때, 어, 정재잖아.
음, 네.
<laughs> 어? 어, 정재가 관으로 확 끌려 어, 나오는 거니까.
네네. 음,
음. 그래서 음, 목생화의 의지가 별로 없는 묘목의 경우 사화에 의해서 목생화가 일어난다. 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음, 좋네요, 선생님. 음,
그게 연지면은 뭐 내가 잘 모르는 어떤 어떤 더 큰 범위 내에서.
음.